기르던 반려동물이 생을 마감했을 때 어떻게 하시나요? 한국소비자원이 최근 오 년 이내 반려동물의 죽음을 경험한 소비자 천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사십일 점 삼 퍼센트가 주거지나 야산에 매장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그런데 동물 사체 매장은 불법입니다. 댕댕이를 하늘로 보내고 슬픔 가득 돌아와 보니 폐기물관리법 위반으로 과태료 백만 원이 날아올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. 법적으로 동물 사체는 쓰레기 종량제 봉투에 넣어 배출하거나 동물병원의 처리 위탁 또는 동물 전용 장묘시설을 이용해야 합니다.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의 문제가 있습니다. 동물장묘 업체 중 상당수가 무허가입니다. 인터넷 등을 통해 홍보에 나선 업체 예순두 곳 중 서른두 곳이 영업등록증을 게시하지 않았습니다. 당연히 과다비용 청구, 불성실한 장례 진행, 장례용품 강매 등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. 반려인 천오백만 시대, 이제는 반려동물 사후에 대한 대책이 필요합니다.